자, 여러분, 교육청으로 행진 시작하겠습니다. 정치공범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변호사 비용 500만 원 조희연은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교사가 아닌 노동자라면 학생들이 해고한다!
해고한다! 해고한다! 해고한다!
교사들은 실수고 학생 징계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사상주입 97명 학생들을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썩어있는 정치교사 학생들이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교육 현장 주인됨은 학생임을 천명하자!
천명하자! 천명하자! 천명하자!
다가오는 새 시대에 응답하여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위대한 학생혁명에 마주하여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정치공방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인헌고의 정치교사 지금 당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정치공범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정치공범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빨리 가셔야 돼요.
정치공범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앞에서 그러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정치공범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상주입 고발하면 보복징계 사육하냐?
사육하냐! 사육하냐! 사육하냐!
교육 현장 주인됨은 학생임을 천명하자!
천명하자! 천명하자! 천명하자!
정치공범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수호!
민주주의를 규탄하고 교육 현장에서 벌어지는 모든 정치 선전을 스스로 거부합니다. 전국 학생수호연합은 교육계 곳곳에 뿌리 박혀 신성한 교정을 농단하는 정치교사들이 사라지고 학생 스스로의 영역을 확장하여 판단할 수 있는 교육 현장이 만들어지는 그날까지 나아갑니다.
얼쑤!
전국 학생수호연합은 스스로 옳은 가치를 탐구하여 학생사회에 이러한 옳은 가치가 퍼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얼쑤!
전국 학생수호연합은 깨어있는 전국 각지의 평범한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밀려오는 학생 수에 대한 물결을 받아들이며 위대한 역사의 현장 아래 그 주석이 될 것입니다.
얼쑤! 잠깐만!
자, 여러분! 자, 김아랑 군의 연사가 끝났으니 계속해서 교육청으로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조희연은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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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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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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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조금 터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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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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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상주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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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상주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사상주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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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퇴하라!
학생들을 마주하라!
마주하라! 마주하라! 마주하라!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변호사 비용 500만 원 지금 당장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해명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학생!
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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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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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촬영하시는 분들 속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좀만 가주세요. 학생! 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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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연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희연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정치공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지금 계속해서 구호를 외치면서 학생들이 힘이 드는데도 이렇게 모여주셨습니다. 조희연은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조희연은 사퇴하라! 학생! 수호! 학생!
수호! 수호! 수호!
안녕하십니까? 전국학생수호연합 대변인 최인호입니다.
어떻게
오늘의 학생혁명의 그날이 오기까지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차디찬 날씨에도 불구하고 인헌고등학교 정문 앞에서 텐트를 치고 밤낮을 지새우며 농성을 해왔습니다.
추운 날씨에 차디찬 날씨에도 야외에서 노숙을 하며 차디찬 얼음바닥 위에 몸을 맡겨 잠을 지새우고 일어나는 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제가 잠을 청하는 시멘트 얼음바닥 사이는 얇은 천 하나뿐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취객이 있을지 모르는 새벽 길바닥은 평온한 잠을 청하기에는 두렵고 적막한 공간이었습니다. 인헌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는 제가 차디찬 얼음바닥 위에서 밤낮을 지새우는 동안 JTBC와 오마이뉴스 기자를 따뜻한 학교로 불러서 인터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인터뷰에서는 바깥에 최인호 군이 걱정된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소식을 교장 선생님께 들은 것이 아니라 교장 선생님의 인터뷰를 마치고 나온 JTBC 기자로부터 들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못 나가요.
교장 선생님은 교문 앞 차디찬 인헌고등학교 얼음바닥에서 밤낮을 지새우며 학생들이 잠을 청하는 텐트에 오신 것이 아니라 따뜻한 학교 안에서 JTBC와 오마이뉴스 기자를 불러 인터뷰를 하신 것입니다. 그때 심정은 교장 선생님은 선생님이 아니라
꼰대야, 꼰대.
정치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런 놈은 꼰대야, 꼰대.
혹한의 새벽을 감수하기로 한 결심은 비단 개인의 오기로 마음먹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가해자 낙인을 굴복하는 것은 저 혼자만의 굴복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제2의 최인호, 제3의 최인호, 그 최인호들 또한 굴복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최인호 개인의 항거로서 혹한의 새벽을 결심하게 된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깨어나게 될 공교육 현장의 주인인 학생들의 용기가 저로 하여금 혹한의 새벽을 결심하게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공교육 현장을 좀먹는 악의 세력 범정교조 집단은 앞으로 나타나게 될 저보다 더 세련되고 더 멋질 학생들의 기개를 감히 꺾을 수 없는 것입니다.
벌써! 강하다.
우리 모두는 평범한 학생들에 불과하지만 우리 모두의 의식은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고 올곧을 것입니다. 오늘은 학생혁명의 그날입니다. 저들은 정치적 권력을 독점하고 학생들의 영혼과 정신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지만 오늘 학생혁명의 그날은 그들의 오만방자하고 위선으로 뒤덮인 범정교조 집단에 대해 위대한 첫 번째 학생혁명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강하다.
우리의 의식과 정신은 정치교사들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학생들의 것입니다.
벌써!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학생혁명의 그날이 자리에서 혁명의 불씨는 붙여졌습니다. 학생혁명의 불씨를 잠재울 수 있는 것은 범전교조 집단의 완전한 해체뿐일 것입니다. 우리의 기계를 저 밤 하늘에 치켜들어서 위대한 역사 현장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썩어있는 정치교사들을 타파하여 진정한 학교의 주인이 누구인지 천명해 내시겠습니까? 다가오는 시대의 부름에 응답하여 진정한 학생혁명의 현장에 동참하시겠습니까? 다가오는 시대의 부름에 응답하여 자유민주 성평화 대한민국의 옳은 가치를 수호해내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바로 학생혁명의 그날을 일으키는 학생들입니다. 전국 학생수호연합 대변인 최인호였습니다.
잘한다. 장하다, 장하다. 장하다.
최인호 장하다! 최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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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인호!
그냥 마음속으로만 응원하고.
조희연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변호사 비용 500만 원 조희연은 해명하라! 교사가 아닌 노동자라면 학생들이 해고한다! 교사들은 실수고 학생 징계 웬 말이냐! 사상 주임 97명 학생들을 살려내라! 사상 주임 고발하면 보복 징계로 사육하자! 썩어있는 정치교사 학생들이 타파한다! 교육 현장의 주인됨은 학생임을 천명한다! 다가오는 새 시대 응답하여 수호한다! 위대한 학생혁명에 동참하라!
이 졸업할 때까지